이상해지. 난 이런 거 제일 싫어. 이런 거 왜 시킨지 모르겠어.
어.
악수하래?
아, 됐어. 뭐 악수야.
그래서 만난 지 20년 만에 인사.
그래. 아, 반가워요.
악수 처음 해보네요.
아, 올해는 처음이잖아.
올해는 처음. 아, 많이 늘었어.
올해 처음 악수.
올해는 처음이라 그러고.
응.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촬영할 때 우리가 극장 안에서는 못해요. 맨날 이런 추운 한 데에서 이렇게. 극장님.
우리가 한 10만 찍으면 한번.
아, 그런 거예요?
네.
지금 미션 거신 거예요?
네, 10만 찍으면.
아, 누적인가요? 아니면 한 편인가요?
아, 한 편이죠.
한 편.
비겁하게 왜 그러세요?
아, 우리 최태영 PD가 지금 당황해하고 있는데요. <laughs> 자, 그나저나 이제 오늘 저희가 다룰 작품이 뮤지컬 라이온킹인데 굉장히 할 얘기도 많고 이야기도 재밌을 것 같은데, 하지만 둘보다는 역시 여럿이 감동을 나눌수록 커지듯이 좀 더 이 뮤지컬 라이온킹을 더 재밌고 더 깊이 있게 얘기해 주실 두 분을 저희가 모셨죠.
그렇죠. 음, 음.
우선 신동원 PD님, 뭐 오늘 저희 방송의 어떤 각오랄까요? 뭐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동을 나눈다는 프로그램의 취지만으로도 굉장히 설레고요. 예, 그 관객 여러분들의 리뷰를 들어볼 수 있다고 하니 굉장히 그 뜻깊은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라이온킹 이야기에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아, 저희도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뭐 기도도 한 사람도 있죠. 빨리 우리나라에 와서 보고 싶다. 예, 꽤 오래 걸리는 셈이죠. 뮤지컬이 만들어지고 나서.
브로드웨이에서 올라간 건 1997년이니까요. 그 우리나라까지 오는데 한 20년 정도 걸린 거죠. 2006년도에 이제 식기에서, 일본 극단 식기에서 한국 배우들을 데리고 올린 라이온킹이 한 1년간 공연했었고요. 인터내셔널 투어 프로그램이 생긴 건 처음이니까요. 20년 만에 다 만날 수 있게 된 거죠.
뮤지컬 라이온킹 한국 투어에 대해서 자랑할 만한 요소가 되게 많더라고요.
대구 시즌을 먼저 하고 서울에 왔습니다. 대구에서 모든 기록을 다 흥행 기록을 갈아치웠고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대구 시장을 여러 번 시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위키드도 그렇고 오페라 유령도 그렇고 긴 기간 공연을 하면서 아, 대구의 시장은 이 정도라구나 라는 정도를 저희는 경험하고 있고 그 경험치로 그 데이터화 했었는데 이 라이온킹이라는 작품이 이 모든 걸 다 뛰어넘어 버려서 아, 대구도 이렇게 큰 잠재력 있는 시장이구나라는 거를 볼 수 있었고요. 한국 뮤지컬 시장의 변화에 아주 중요한 지점에 라이온킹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속설 같은 게 있잖아요. 우리나라 뮤지컬 작품은 20, 30대 여성 관객층이 뭐 전부 다 대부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뮤지컬 라이온킹은 좀 다를 것 같은데요.
굉장히 다르고요. 예. 로비에 한번 그 공연 전에 와보시면 커플들도 굉장히 많고요. 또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도 많고 굉장히 다양한 연령층의 많은 분들이 공연을 보러 오셔서 다른 공연장에서 느낄 수 없는 좀 새로운 관객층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 뮤지컬 라이온킹에 대해서 국장님께서 간략하게 몇 가지 역사적인 사실이나 이런 사실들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죠.
뮤지컬 라이온킹은 1997년도에 이제 브로드웨이에서 올라갔는데요. 디즈니가 뮤지컬을 만들기 시작하고 두 번째 작품이에요. 일단 뭐 애니메이션을 토대로 사바나에서 펼쳐지는 많은 동물들이 나오는 장면들을 무대에서 굉장히 연극적인 방법으로 구현을 해냈고요. 이 작품이 97년도에 올라갔지만 그 80년대에 올라간 오페라 유령보다 매출액이 높고, 뭐 오페라 유령뿐만 아니라 모든 뮤지컬, 모든 영화, 그 문화 콘텐츠 중에 가장 많은 매출액을 기록한 약 한 8조 원 정도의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시점으로 8조 원 정도고요.
아, 그런가요? 이제 지금 시점
그게 이제 모든 문화 콘텐츠 중 가장 많은 성공을 거둔 케이스고, 단순히 그 상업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이 작품은 그 예술적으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정말 그 어렵다는 상업성과 예술성을 다 획득한 작품입니다.
뮤지컬 라이온킹에 대한 관심의 상당 부분은 이것이 이제 월트 디즈니에서 만들었다. 예, 이게 뭐 많은 사람들이 아무래도 관심을 얻는 요소인 것 같아요.
월트 디즈니는 지금 이제 할리우드의 거의 공룡과 같은 그런 존재죠. 굉장히 다양한 사업 분야에 손을 뻗고 있고, 특히 이제 영화 제작과 배급, 애니메이션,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또 사랑해온 그런 작품들이 디즈니를 통해서 제작이 되어 왔었죠. 월트 디즈니가 처음부터 의도하고자 했던 그 작품의 어떤 방향성이랄까요? 특징들이 있습니다. 잘 알려진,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각색을 한다. 거기에 이제 또 하나 추가했던 요소가 뮤지컬의 요소예요. 물론 이제 1930년대부터 50년대까지 할리우드 자체가 뮤지컬 영화의 전성기이기도 했고, 디즈니도 이제 그 포맷을 가져왔는데, 나중에 그 미키마우싱이라는 말까지 나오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등장인물들의 동작과 음악과의 어떤 일치성, 이거를 일컫는 말이 이제 미키마우싱이라는 단어가 새로 신조어가 생길 정도로 디즈니 작품의 그 아주 전형적인 특징을 이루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건 뭐 할리우드의 대부분의 작품에 해당되는 말이기도 하지만 해피엔딩이죠. 예를 들면 원작이 비극으로 끝날지라도 디즈니는 해피엔딩으로 만듭니다. 뭐 인어공주 같은 사례가 있고, 그래서 이런 요소들을 이제 특징으로 해서 디즈니 작품들은 20세기 대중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어요.
애니메이션 하면 주인공들이 나와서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게 좀 당연시되는 느낌이 있는데 그게 사실은 월트 디즈니에 의해서 하나 만들어진 하나의 흐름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그냥 저희 또래의 그 디즈니 장편 애니메이션을 보는 게 하나의 문화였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첫 직장이 서울음반이라는 회사예요. 처음 회사 들어가서 제일 먼저 책상에 앉아서 한 일이 이 회사에서 나온 음반 중에 뭐가 제일 많이 팔렸을까? 이 매출 자료를 이렇게 쭉 봤어요. 1위가 라이온킹 사운드 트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서울음반에서 이제 라이센스로 그 디즈니 작품들을 발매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 라이온킹 사운드 트랙의 판매량이 80만 장이 넘었었어요.
이 뮤지컬 라이온킹을 가장 먼저 월트 디즈니가 사실은 가장 먼저 만든 뮤지컬 작품은 이게 아니죠.
미녀와 야수를 94년도에 먼저 만들었고요. 사실 라이온킹을 준비할 때 라이온킹은 사실 그 토마스 슈마허라는 그때 그 뮤지컬을 담당하던 사람은 이 작품은 정말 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오너였던 마이크 아이즈너 회장이 적극적으로 이 작품을 밀어서 된 것이었는데 그때 아이다가 세 번째 작품이거든요, 디즈니.
네네.
두 작품이 거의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기획 개발이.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가 아이다의 개발이 좀 더 길어지는 바람에 라이온킹을 먼저 올릴 수 있게 됐고, 이 올릴 수 있게 된 데에는 줄리 테이머라는 천재적인 연출가와이자 뭐 가면 제작자이자 줄리 테이머를 만났던 것이 가장 주요했었죠.
예, 저희 스테이지 감동정산은요, 관객들의 리뷰로 완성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첫 번째 리뷰는 오늘 김경진 대중음악 칼럼니스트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뮤지컬 라이온 킹의 의미는 2D였던 애니메이션 영화를 무대 위에 입체로 구현했다는 데 있는 것 같다. 인형탈을 쓴 모여라 꿈동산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장르의 무대 메커니즘을 창조해냈다. 오늘날에는 쉽게 영상으로 대체했을 장면들을 일일이 아날로그로 구현해내 정서를 풍부하게 해준다. 실루엣을 최대한 살리면서 배우가 조종할 수 있는 장치를 한 동물의 모습은 그 아이디어에 감탄하게 된다.
모여라 꿈동산이라고 말씀, 아, 이분 약간 나이가 있으시네. 모여라 꿈동산.
그런 것 같아요. 이걸 아시는 거 보면 나이가 있어요.
나이가 좀 있네.
나이가 나와.
요즘 20대는 모르잖아요.
모르죠.
웃은 분들은 다 이제 40대 이상이신 거죠. <laughs> 그 오프닝 장면에서부터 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평원의 오프닝 씬을 어떻게 만들어? 이건 다 누구나 느낌 갖고 있는데 이게 제작이나 이런 면에서 무대화 시키기에 가장 곤란했던 점, 가장 어려웠던 점들을 어떤 게 주로 꼽혔나요?
결국에는 동물을 어떻게 구현해낼 것이냐, 사바나에 있는 정글을 그대로 갖다 놓은 듯한 느낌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가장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고민을 가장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줄리 테이머라는 연출이 없었으면 아마 이 작품이 탄생하지는 못했을 거고요.
줄리 테이머가 어떤 사람이었길래 과연 이 디즈니는 이 엄청난 자본을 투입하면서 모험을 할 수 있었을까요?
줄리 테이머는 뭐 어려서부터 이런 가면극이나 이런 것에 관심이 좀 많았던 사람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한 4년 정도 연극, 가면극이나 이런 것들을 공부를 했었고, 거기서 극단을 꾸며서 같이 가면극 연극들을 했었어요. 그 전에 좀 유명했던 작품이 오이디푸스 렉스라고, 거기에 보면 다양한 종류의 인형극 요소들이 들어가 있고, 뭐 빵과 인형극단이라는 그 되게 유명한 프랑스의 그 극단에서 가면 그 인형극들을 하는 장면들도 나오고, 또 거기 보면 재미있는 게 오이디푸스가 이제 자기가 자신의 잘못을 알고 눈을 찔러서 눈이 머는 장면이 있잖아요.
네네.
그 장면을 그 우리 라이온킹에서 보이는 그 눈물 흘리는 사자들의 눈물 흘리는 그 장면이 빨간 그 종이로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하는 장면들이 있어요.
네.
가장 대중적인 뮤지컬에서 이런 실험적인 작품을 한 사람을 영입해서 실험적, 예술적이고 상업적인 작품을 만들어냈던 게 되게 놀라웠던 것 같아요.
뭔가 믿음을 준 작품이 물론 그 오이디푸스 X도 있지만 후안 다리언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그게 1996년작이거든요.
바로 직전이네요.
예, 바로 직전 작품인데 여기에 뭐 1인 뭐 한 10억 가까이 해요. 그 후보에 올라요. 토니상 후보에. 근데 수상은 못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작품이 라이온킹이 잘 됐으니까 소개되지 않을까라는데 그게 <laughs> 너무 상업성이 없나 봐. 너무 실험적이어서 이제 소개되지 않는데 그만큼 뭐랄까요. 이 줄리 테이머가 역량을 입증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라이온킹이 무대 메커니즘이 정말 최고봉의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막상 그 작품을 보면 그 현대적인 기술이 아니에요. 그 가면이라든가 굉장히 그 예전 그 우리 원시적인 그런 느낌의 연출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메커니즘을 보여주거든요. 그런 것들이 되게 놀라웠어요. 그러니까 표현하는 방식도 그 전통적인 그 연극적인 그 방식을 통해서 그 관객들이 그 환상성을 만들어내는 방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사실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그 연극이라는 것을 충분히 인지시키지만 그 판타지에 빠지게 만드는 방식을 추구한다는 점이,
그런 게 잘 드러난 장면이 있나요?
그 모든 게 그런데 일단 가면부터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가면 자체가 보통의 가면은 완전히 사람의 얼굴을 가린다거나 이런 식으로 가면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서는 사람이 드러나죠. 배우가 드러나고 가면은 어떤 그 캐릭터를 상징한다거나 어떤 기본적인 특성만을 보여줘서 가면이 마치 연기하고 있는 듯한, 표정을 짓고 있는 듯한 그런 판타지에 빠지거든요. 예.
애니메이션에서 뮤지컬로 옮겼을 때 가장 크게 변화된 캐릭터가
가장 큰 변화는 라피키의 역할이 여성으로 변했다는 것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또 그 애니메이션보다는 훨씬 더 큰 비중의 역할을 주었고, 날라 역시 전사의 이미지로 그걸 보다 보면 심바는 아버지를 잃은 슬픔과 죄책감 때문에 그냥 본인을 잊은 채 살아가고 있는 중에 그거를 이 나라를 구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떠나게 되는 그 역할을 하는 게 날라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날라가 또 심바를 찾아내서 이 프라이드 왕국을 다시 재건하게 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라피키와 날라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애니메이션에서는 좀 주목받지 못했던, 좀 부각이 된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번에 보니까 이제 눈에 확 들어오는 장면이 있거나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혹시 있나요?
굉장히 많은 씬들 장면이 인상적이었는데 자주 이 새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리고 티몬이라는 이 조만한 애를 또 어떻게 할까 궁금했었어요. 대사 한마디에 노래 하나 하는 순간 이미 이 뒤에 사람은 사라지고 그 새 모양만 또는 티몬의 이 아이에만 집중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그 힘이구나.
특히 그 티몬이나 그 자주 같은 경우는 그 인형 기법이 이게 줄리 테이머가 그 응용한 것인데, 이 예전부터 있었던 그 일본의 그 불라쿠라는 뒤에서 이제 인형을 조종하는 그런 방식이 이미 오랜 전통 속에서 그 줄리 테이머가 그것을 학습하고 그것을 적절하게 이용한 케이스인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줄리 테이머의 마법이라고 하는 동물과 사람이 연결해주는 이게 끈으로 하나를 연결해서 치타 같은 경우가 배우가 머리를 흔들면 이렇게 치타도 같이 움직이게 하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배우의 개성을 표현해내는 거거든요. 그 치타도 그래서 같은 치타 역할을 하더라도 전 세계에서 하는 치타 역을 하는 사람 다 다르게 움직일 거예요. 남자가 이렇게 잔디를 이렇게 머리에다 얹고 있는데 그걸 누가 그냥 사람이 잔디를 얹고 있다고 생각하지 거기를 아 초원이야 라고 생각하지는 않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심바와 날라가 이렇게 뛰어노는 그 장면을 보면서 관객들은 아 내가 그 정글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는 건 결국에는 줄리 테이머가 관객을 다 이 공연 안에 흡수시켜서 같이 느끼게 한다라는 점이 굉장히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예.
라이온킹 OST는 1,800만 장이 팔렸어요. 역대 최고입니다.
겨울왕국이라는 정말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애니메이션을 뮤지컬로 만들었을 때 걱정들이 많았어요.
좀 더 주변인들에 의해서 약간 등 떠밀린다 그러잖아요. 약간
구슬픈 가락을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했었고요.
네. 아, 쑥대머리 하면 완전 파격적이겠네. 이거는 프로듀서가 함께 하는 게 아니라 국장님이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자기가 모르게 나만.